안녕하세요. 미키글로브의 미키입니다. 자, 그러면 헝가리 의대 허화시를 제가 올렸는데요. 질문은 컴퓨터 사이언스가 <laughs> 올라와 있네요. 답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뿡빵님, 예, 뿡빵님이라는 분이, 미키 원장님 안녕하세요. A레벨을 한 후 최대한 좋은 영국 대학의 컴퓨터 사이언스를 전공하고 싶은데요. 집안이 넉넉하지 않아서 고민입니다. 비교적 덜 비싸면서 컴사로 유명한 학교가 어디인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거, 그죠? 어렵습니다. 왜 어렵냐면, 영국의 학비가 한 3, 4천, 4, 5천 요 정도. 그러니까 미국에 비해서는 정말 저렴한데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한 두세 배 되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, 영국의 좋은 특징이 뭐냐면, 영국은 좋은 대학이 학비가 비싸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냥 뭐 좋던 나쁘던 뭐 사립대학교 학비가 거기서 고만고만하잖아요. 학교가 좋으면 좋을수록 학비가 제일 비싸요. 그러니까 캠브리지, 옥스퍼드가 제일 비싸요. 그 다음에 LSE, 임페리얼 뭐 이렇게. 아, 물론 안 그런 학교도 별론데 비싼 학교도 있어요. 파운데이션이 발달한 학교 뭐 그런 학교는 있긴 해요. 근데 그건 외국인들을 타겟을 해서 좀 다른 케이스고요. 일반적으로 학교가 좋으면 학비가 비싸요. 그러니까 하나는 포기를 해야 돼요. 학비를 포기하던가 학교를 포기하던가 이렇게 포기해야 되는 거고요. 지금 A레벨을 공부하잖아요. 이렇게 좋은 대학에 꼭 얘기 드리고 싶은 건 A레벨 칼리지랑 같이 해야 돼요. 예. 아직 내가 지금 하니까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좋은 대학의 특징이 뭐냐면 A레벨 시험 결과만 가지고서 대학을 입학하는 게 아니에요. 저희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뿡빵님도 그런 실수를 할까봐 그렇게 미리 얘기 드리는데요. 독학하면 뭐라고 없냐면 추천서를 이 A레벨 공부했을 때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이라는 거를 받을 데가 없으면 좋은 대학 못 가요. <clears throat> 하지만 학비, 근데 런던 대학 미만으로 떨어지고 약간 지방으로 가면 학비는 저렴하긴 저렴한데 실질적으로 컴사는 최상의 학교를 가야 취업도 잘 되고 연봉이랑 직결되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좋은 대학을 가셔야 돼요. 지금 학비가 그러니까 1,000만 원 정도 차이 나거든요. 그러면 1, 2, 3학년 딱 됐을 때 1,000만 원이면은 곱하기 3, 3천만 원 차이인데 3천에 사실은 좋은 학교를 포기하면 안 된다. 꼭 좋은 대학을 가서 좋은 대학을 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최상의 대학 거꾸로 가는 거죠. 뭐 캠브리지, 옥스 아니면은 임페리얼, UCL 뭐 그 밑으로 있는 학교들, 뭐 KCL 뭐 이런 학교를 가야지 학비가 좀 싸다고 그래서 그렇게 간다면은 너무 아까워지는 것 중에 하나고요. 컴사 같은 경우는 낮은 학교에서는 취업용 교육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연구가 많이 안 들어와요. 이게 컴사는 연구를 많이 해야지 나중에 그렇죠. 이게 리서치 중심으로 많이 하는 학교들 있죠. 그런 학교를 다녀야 나중에 취업도 잘 되고 좋은데 단순히 취업용으로 하는 학교는 그죠. 이게 노가다는 거죠. 컴퓨터 노가다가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. 그러니까 그거 좀 아셔야 되고요.
컴사가 이렇게 영국에서 학비가 저렴하려면 이런 A레벨 칼리지 같은 경우에서도 학위를 주는 과정이 있어요. 정말 싸요. 예. 학위를 주는데 이 학위 과정은 무슨 과정이냐면 예를 들어서 대학 한 군데를 이름을, 그죠? 거기와 계약을 맺어서 프랜차이즈로 학위를 줄 때가 있어요. 이때 학비가, 그죠? 이 칼리지 학비에서 조금 더 받아요. 그러니까 한 1,500에서 뭐 왔다 갔다 이렇게 받는 것 중에 하나죠. 그렇게도 가능한 것 중에 하나인데, 제가 봤을 땐 컴사잖아요. 학교로 가야 돼요. 좋은 학교 가야 돼요. 좋은 학교 꼭 가야 돼요. 그리고 이거 제가 봤을 땐 독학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꼭 칼리지를 끼고 공부를 해야 돼서 추천서. 캠브리지 갈 때는 캠브리지의 추천서가 좋은 거예요. 그 선생님이 캠브리지. 느낌이 달라요. 느낌이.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좋은 선생님 만나서 좋은 칼리지 가셔야 되세요. 안 그러면 확률적으로 낮아지는 것 중에 하나예요. 또 미키 글로브의 자랑을 한다면 캠브리지 선생님이 두 분이나 계시잖아요. 이쪽 컴사 쪽으로. 그러니까 이분들이 원서를 쓰죠. 이 올해 6명 원서 썼는데 6명 전원이 인터뷰 오퍼까지 나왔어요. 워낙은 컴사가 20대1, 30대1인데 인터뷰 들어가면 4대1, 5대1, 뭐 3대1 경쟁으로 이렇게 경쟁이 괜찮은 학생만 다시 이렇게 인터뷰를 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되게 확률적으로 좋아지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요즘에 너무 경쟁이 세니까 제가 자신은 못하겠지만 파이팅입니다. 예. 아직 이게 답변하기 되게 어려워요. 학교를 포기하느냐, 아니면, 그쵸? 학비를, 이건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. 야, 미국 같은 경우는 학비가 한 7, 8천, 1년에 곱하기 4잖아요. 근데 영국은 3년이라 그나마 1억 언저리에서 1억 조금 더 써서 이렇게 유학을 갔다 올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, 비싸면 비싸죠. 실제적으로 비싼 거죠. 우리나라의 학비의 몇 배가 되니까, 두세 배 되니까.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시고요. 학부만은 꼭 좋은 대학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. 석사 같은 경우는 뭐 장학금 받고 그 학교에서 스타프로 일하면서 뭐 이렇게 하는 거 하면 되지만 영국은 그런 거 없고요. 미국이 많아요. 그때 미국 가서 장학금 받고 학교가 조금 낮더라도 해도 되지만 영국은 그러면 학교가 너무 낮아지고 너무 방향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점 알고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예. 좋은 답변 못 드려서 죄송해요. 예. 제가 아주 좋은 답변을 드렸어야 되는데, 제가 이렇게 상담하잖아요. 그러면은 뭐 집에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다가 컴퓨터, 저기 캠브리지 가면 뭐 어떻게 해요? 학비가 이렇게 많아서요. 이렇게 물어보면 부모님들이 하는 얘기가 다, 아유, 집 팔아서 보내야죠. 집이라도 팔아서 <laughs> 보내야죠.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약간 부모님한테 설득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예, 연봉 엄마 5년, 내가 졸업하고 5년, 10년 안에 연봉 다 뽑아서 연봉 높은 데 가서 뽑아서 어머니 드릴게요. 이렇게 얘기하면 협상이 될까요? 예, 근데 뭐 아파트 값이 하도 올라가니까, 예, 그때 또.
문제가 <laughs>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어쨌든 좋은 답변 못 드려서 죄송한데요. 예, 안타깝네요. 예, 공부를 잘하시면, 그렇죠. A레벨 한 다음에 뭐 할 거 많으니까요. 그렇죠. 공부를 잘하시면 결과만 일단 보고 열심히 하셔서요. 학교 5군데 쓰잖아요. 한 군데만 학비 저렴한 데를 쓰고 나머지 4군데는 센 학교를 쓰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예요. 4개 써서 그때 고민하면 돼. 학교 되지도 않았는데 그걸 고민할 필요는 없잖아. <laughs> 그죠? 널널한 학교들은 9월이 입학이면 7, 8월에 제가 올해 케이스로 9월에 들어가야 되는데 9월에 원서 써서 보낸 케이스도 있어요. 예, 널널한 학교들 많거든요. 학비 되게 저렴해요. 예, 나중에 그 학교가 어딘지 뭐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는데 원서를 꼭 UCAS로 안 써도 되는 학교들도 상당히 많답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5군데를 만약에 5개를 쓴다 그러면은 학교 공부를 열심히 그러니까 A레벨 결과 좋은 다음에 한 군데를 약간 학비가 저렴한 학교를 찾아서 넣어놓고 4군데는 센 학교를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죠? 학부는 장학금이 없어요. 그죠? 학부는 장학금이 없어서 실제적으로 석사부터 있기 때문에 마스터 과정부터 장학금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혼자서 잘하실 수 있지만 요 3년은 조금, 그죠? 써야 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되겠네요. 죄송합니다. 좋은 답변 못 드려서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예, 지금까지 미키글로브의 미키였고요. 안녕. 뽕빵님 파이팅. 감사합니다.